자, 새로운 캠코더를 사서 이제 촬영을 다시 시작하게 됐는데, 마이크도 사, 마이크도 이제 준비가 돼 있고, 그래서 이제 지금 밤 한 열 시 넘었나? 열한 시 다 된 것 같아. 우리 아들 열한 시 이십이 분이네. 아들이 자야지. 우리 유비가 자야지 내가 동영상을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늦게 지금 촬영하게 됐는데, 음, 무엇을 먼저 찍을까 생각하다가 바로 대명사를 찍기로 했어, 지금. 짧지만, 그지? 짧지만. 왜냐면 저는 명사를 찍어 놨었고, 이제 대명사, 수사, 조사에서 차근차근 대로 차근차근 이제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 그래서 대명사를 시작할 건데, 대명사가 뭐 어려운 건 없잖아. 그런데 가끔씩 학생 중에서 대명사를 헷갈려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대명사의 대자가 대신할 대자야. 그러니까 뭘 대신한다고? 명사를 대신해서 대명사라고 해. 자, 예를 들어서, 음, 그래. 여기 책이 있어. 자, 이 책이라는 것이 이 물건의 이름이 책이야. 그런데 우리가 이 물건의 이름 대신 뭐라고 하냐면은 이것이라고 해. 책이라고 안 하고 뭐라고? 이것이라고 하지. 자, 그래서 이것이 바로 뭐가 돼? 대명사가 되는 거야. 뭘 대신한? 이 책이란 명사 이름이 대신한 이것이지. 자, 이것이 대명사이고, 그러면 저, 내가 여기 갖다 놨잖아, 저쪽에다. 그럼 저건 뭐야? 저것이 되겠지? 이것, 저것. 그리고 너에게 가까이 있으면은 내가 그것 좀 줘봐야겠지? 그것. 그래서 이것, 저것, 그것도 대명사라고 하지. 자, 이걸 뭐라고 하냐면은 지시대명사라고 해. 음, 어떤 대상을 지시한다고 해서 지시대명사. 그 다음에 여기가, 여기가 지금 방이거든. 내 서재야. 서재가 있는데, 서재라는 그 이름이 있는데 서재라고 안 하고 뭐라고 하냐면은 여기라고 했지? 그럼 여기도 분명히 뭐야? 서재라는 방의 이름인 서재를 대신해서 뭐라고 사용한 대명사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 거기, 저기 이런 것도 뭐라고 해? 대명사라고 해. 자, 근데 대명사도 명사와 같이 채원이기 때문에 그래서 중요한 거지. 명사, 대명사, 수사는 항상 머릿속에 잊지 말아야 될 게 뭐가 붙을 수 있다고? 조사가 붙을 수 있다는 거야. 조사를 기본적으로 알긴 알지? 이, 가, 은, 는, 을, 를, 에서, 깨서, 그지? 등등, 에, 에, 그 다음에 으로 등등인데, 예를 들어서 아까 내가 이것이라 했잖아. 이것이면 이것이, 이것은, 이것도, 이것만, 이것까지, 이것마저 라고 해서 뭘 붙일 수 있어? 다양한 조사를 붙일, 붙일 수 있지. 그래서 대명사. 여기라는 대명사도 여기에, 여기는, 여기도, 여기까지, 여기마저, 여기, 그래, 여기. 자, 여기도 그래서 뭐야? 대명사 확실히 맞네. 뭐가 붙을 수 있어? 조사가 다양하게 붙을 수 있으니까. 알겠지? 자, 그러면 지시대명사 했고, 언제? 그 다음에 장소를 나타내는 대명사도 했는데, 자, 이제 인칭대명사라는 게 있어. 사람이 지칭하는 거. 근데 여기서 아이들이, 애들이 헷갈려하는 게, 자, 이름이 있는데, 내 이름은 신진욱인데, 내가 신진욱이라고 안 하고 뭐라고 해? 나는이라고 하지, 나. 나. 그지? 나. 너는 분명히 이름 있을 건데, 너 이름 대신 내가 너라고 할 거 아니야. 너. 그지? 저기 있는 그녀는 이름이 있을 건데, 그녀의 이름 대신 뭐라고 해? 그녀라고 하지. 저기 있는 그는 그, 그도 이름 있을 건데, 그의 이름 대신 뭐라고 해? 그라고 하잖아. 그래서 나, 너, 그녀, 그, 이 등등 이런 것들을 뭐라고 해? 인칭대명사라고 해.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뭐가 있을 거야? 이름들이 있을 건데 이름 대신 쓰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각 학생들이 그래, 그런 얘기를 해. 뭐냐, 뭐라고 하냐면은 엄마도 그럼 대명사 아니냐는 학생도 있으니까. 엄마도 이름 있을 건데 뭐라고 해? 엄마라고 하니까. 엄마라고 대신하니까. 그래, 그 생각도 뭐 틀린 생각은 아닌 것 같아. 근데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자고. 씁쓸한 일이지만 영어에서 우리가 영어를 더 잘 알아, 학생들이. 오히려 이상하지? 자, I, you, he, she 이런 계열, 그지? We, 그지? 어. 그런 계열들만 뭘로? 대명사로 생각을 하자고. 엄마는 마더잖아. 그지? 마더는 대명사 아니라 그건 그냥 뭐니? 명사를 치는 걸로. 이렇게 생각하는 게 오히려 쉽더라고. 원래 대명사라는 게 어차피 그 정도로 많지 않기 때문에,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대명사를 이해하는 게 좀 더 쉽지 않을까. 정석적인 것만 추구하지는 않고 그냥 이해하기 쉬운 거, 어떤 것이 기억하기 좋을까, 구분하기 좋을까, 그렇게 생각해서 알려주는 방법인데, 그래서 나가 포함되는 것도 다 뭐야? 인칭대명사겠지? 그래서 우리도 나가 포함되고, 저희가 할 때 그 저희도 뭐가 포함돼? 나가 포함되지? 너희, 그지? 음, 너희는 너가 포함되지. 너가 포함되는 것들도 뭐라고 해? 그지? 다 인칭대명사라고 하겠지? 그래서 뭐 당신, 그지? 뭐 그는 그, 그대, 뭐 그녀, 그, 이런 모든 것들을 다 뭐라고 해? 대명사라고 해. 자, 그럼 내가 아까 얘기했지만, 처음 시작할 때 얘기했지만, 대명사는 분명히 뭐가 붙을 수 있어야 된다고? 조사가 붙을 수 있어야지. 그래서 그는, 그도, 그만, 그마저, 그지? 나는, 나도, 나에게, 나를, 나는, 나까지, 그지? 너마저, 너도, 너에게, 너, 만 했나? 그지? 너를, 이런 너는, 이런 조사들이 다양하게 붙을 수 있지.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한다고? 대명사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알겠지? 그래서 대명사라는 게 별로 야, 그 수 양도 많지 않아서 기억하는 게 어렵진 않아. 그래서 이해만 하면은 나, 너, 당신, 그, 그녀, 뭐 여기, 저기, 거기, 그 다음에 이것, 저것, 그것 등등 이건 이런 걸 뭐라 한다고? 대명사라고 해. 자, 근데 실제로 우리가 실전에서 대명사에서 어려운 부분이 뭐냐면은, 자, 이제 중요한 거야. 오늘은 이것만 얘기할 거야. 자, 재귀 대명사라는 게 있어. 재귀 대명사. 예를 들어서 어, 할머니께서는 항상 당신의 삶에 대한 후회로 안타까워하신다 라고 했어. 그지? 그럼 여기서 당신이라는 거를 우리가 원래 상식적으로는 당신은 뭐니? 너가 포함된 이인칭일 거 아니야. 너, 너를 얘기하는, 너가 포함된 게 아니라 너를 얘기하는 이인칭일 거 아니야. 자, 근데 여기서는 이인칭이 아니야. 뭐냐? 재귀라는 게 다시 지칭한다는 뜻이거든. 그래서 할머니께서는 항상 당신, 이 당신은 누구? 앞에 있는 할머니 있지? 앞에 있는 할머니를 다시 지칭하는 걸로 쓰이는 거야. 그래서 오해할 수 있는데 당신은 그래서 할머니를 지칭하는 높임이야. 음, 당신에서 높임법을 사용한 높임이야. 알겠지? 그래서 다시 그건 당신은 할머니, 앞에 있는 할머니를 지칭하는 것이기 때문에 몇 인칭? 또 삼 인칭인 거야. 할머니가 당신이고 당신이 할머니인 것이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당신은 뭐 여기서 뭐해? 당신만이 이렇게 당신하고 다른 다른 거. 그걸 좀 알았으면 좋겠고, 이게 만약 높이면 높이지 않은 것도 있어. 재귀대명사 중에. 예를, 예를, 예를 들어서 내 우리 동생, 아 나의 동생은, 나의 동생 안 그렇지만 내 동생은 항상 자기만 가장 멋있는 줄 안다. 여기서 자기라는 단어가 우리가 앞뒤 다 빼고 생각하면 자기는 일 인칭이야. 나가 나를 의미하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는 동생은 이라고 시작해서 이 자기라는 게 누구, 누구 다시 나타내는 거지? 동생을 다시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이 자기는 당신과 다르게 높임이 아닌 재귀대명사라 생각하면 돼. 똑같은 역할을 하지만. 그래서 자기도 재귀대명사. 알겠지? 뭐 언젠가 모의고사에 나왔던 예문 중에서 아빠가 하는 말인가 봐. 우리 아이들은 항상 저희들끼리만 재미있게 논다. 여기서 저희가 상식적으로 일반적으로 앞뒤 다 빼고 보면은 일 인칭 대명사인데 저희라는 게, 그지? 나를 포함하는 거니까. 여기서는 우리 아이들은 항상 저희들끼리, 여기서 저희는 우리 아이들, 삼 인칭의 아이들을 뭐 한 거야? 다시 지칭한 거지.
삼 인칭의 아이들의 다시 지칭한 거지. 그래서 음, 이거는 앞에 있는 걸 다시 지칭한 데서 재귀 대명사. 그리고 저희라는 것은 앞뒤 빼고 봤을 때 일 인칭이지만 이 문맥상에서는 몇 인칭? 삼 인칭으로 본다는 것이니까. 알겠지? 그래서 대표적 재귀 대명사 얘 세 가지. 당신, 자기, 그 다음에 저희. 이렇게 얘기해 줬어. 알겠지? 그리고 이제 대명사에서 가장 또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바로 미지칭 대명사와 부정칭 대명사라는 거거든. 그래서 미적, 미지칭은 알지 못한다는 거야. 그래서 문이 밖에서 사람 소리가 들려. 밖에 누구니? 라고 했을 때 누구라는 말을 했을 때 누구는 밖에 누군지는 몰라. 어쨌든 누가 있지. 그래서 뭐라고 해? 미지칭이라고 하는 건데, 그지? 그런데 내가 누군지는 알 것 같아. 왜? 예를 들어서 여기 사람들 앞에 누가 있어? 사람들이 있어. 애들이 있어. 그래서 야, 너희 중에서 아무나 저길 갔다 와라. 그래서 아무라는 것은 누군지는 알아. 단지 뭐는 아는 거야. 정하지만 않는 거지. 이게 뭐니? 부정칭 대명사라고 해. 근데 이거는 지금 간단하게 이렇게 얘기하고 가, 넘어갈 게 아니라 실제로 내가 문제를 좀 모아서 그래서 실전 문제를 가지고 다시 한번 따로 부정칭과 미지칭 따로 동영상을 촬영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돼. 오늘은 그냥 문법적인 기초가 부족한 사람들, 그지? 대명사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좀 알고 갔으면 좋겠어. 알겠지? 자, 대명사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부정칭, 미지칭 나오면은 꼭 봐야 돼. 전에 수능 특강에도 실렸던 내용이라서 작년이었구나. 그래서 되게 중요한 부분이야. 파트. 올해 수능에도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 알겠지? 자, 여기까지. 다음 영상까지 안녕. 음.